권성동 강원도 국회의원 협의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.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고, <laughs> 권성동 국회의원님을 발언대로 모시고 말씀을 청해 듣겠습니다. 권성동 의원님 발언대로 모시겠습니다. <laughs> 예, 반갑습니다. 우리 영월, 삼척, 동해, 우리 대한민국의 오늘날을 만든 산업화의 성지입니다. 60년대, 70년대, 80년대 초반까지 대한민국 산업이 변변하지 않을 때 석탄산업으로 우리나라를 오늘날에 대한민국을 만든 지역, 즉 희생한 지역이 바로 영월 삼척입니다. 근데 제천에서 영월로, 영월에서 삼척으로 가는 고속도로를 만드는데, 예타가 뭐 필요 있습니까? 이거는 국가 균형 발전 사업으로 규정을 하면은 예타 없이 갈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정부에서 이걸 예타에 집어넣고 그리고 뭐 예타가 나오니 안 나오니 그런 타령을 할 때가 지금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KTX 강릉선 아시죠? 우리 서울 원주 강릉으로 가는 KTX 할때 예타가 얼마 나왔냐? 0.24 나왔습니다. 이를 넘어야 되는데 0.24밖에 안 나왔지만은 그때 국토균형발전사업으로 예타면제사업으로 추진해서 오늘날에 KTX 강릉선이 완공이 됐습니다. 그때 왜 예타가 안 나왔냐? 들어가는 비용, 돈에 비해서 수익이 안 나온다고, 0 2사밖에안 나온다고, 즉, 100원 투입하면 24원밖에 안 나온다고 해서 예타가 안 나온 거예요. 그런데, 우리 예타를 담당하는 기관들도 반성해야 됩니다. 그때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공급이 수요를 창출한다! 만들어봐라! 2천만 수도권 주민들이 어디로 가느냐? 가운데 밖에 갈 데가 더 있느냐? 지금 KTX 노선 중에서 대표적인 흑자 노선입니다. KTX 강릉선이 2천만 수도권 주민들이 주말이면 휴가 때면 그리고 여름에, 겨울에, 가을에 이번 주에도 이번 주에도 제가 갔다 오는데 KTX 못 잡았어요. 올라 오는데 4시간 걸렸습니다. 그러면은 삼척 얼마나 아름다운 곳입니까? 영월 얼마나 아름다운 곳입니까? 대한민국의 역사가 서려 있는 곳입니다. 이거 만들어 놓으면은 이제 수도권 주민들이 강릉만 오는 게 아니라 삼척도 가고 영월도 가고 제천도 가고. 그렇게 해서 체류형 관광이 이루어지는 겁니다. 산악형 관광, 해양형 관광, 둘다 체험할 수 있는 데가 바로 영월 삼척입니다 여러분. 그런데 아직도 예타 타령합니까? 태백, 아 맞다. 태백이 있네. 제천, 영월, 태백, 삼척으로 동해 네, 네, 이렇게 해서 쭉 연결이 되면은 강원도 전역을 다 우리 수도권 주민들이 그리고 저 중부 충청도 주민들이 저 남부의 영남 주민들이 저 멀리 호남 주민들까지 강원도의 수려한 풍광과 깨끗한 공기, 맑은 공기 그리고 여름에 모기 없이 살수 있는 태백, 삼척, 영월에 와서 살 수가 있는 곳이 바로 강원입니다, 여러분. 이것만 해도, 이것만 해도 제천, 영월, 태백, 삼척 고속도로 만들어야 될 당위성, 필요성, 여러분들 다 인정하시죠? 이제 이 지역구에 출중한 정치인 세 분이 나왔습니다. 이철규, 그다음에 엄태영. 그다음에 <목소리> 어? <목소리> 박정하는 <박정원은> 원주잖아. <목소리> 유상범 이세 의원들이 정말 능력이 탁월하고 또 발언권도 세고 영향력도 큽니다. 이세분 의원들과 힘을 합쳐서 옆에 있는 박정호 의원까지 저희들이 한번 만들어 내겠습니다. 정말 이거 우리 강원도민의 수건사업이 아닙니다. 수도권 주민들의 수건사업입니다. 가장 혜택을 많이 볼 분들이 수도권 주민들입니다. 2천만 수도권 주민들이 갈 때는 강원도밖에 없습니다. 우리 강원도가 이거 만들어지면은 우리 도민들이 수도권 주민들 그리고 다른 국민들 잘 보시겠습니다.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